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자, 그 영혼을 창조주 하나님 손에 의탁하는 심령은 어떤 심령이냐? 그 앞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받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해서 고난받을 줄 아는 그 심령들은, 그 심령들은 어떻게 된다는 거야? 하나님 아버지께 그 영혼을 부탁하는 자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말씀이 그대로 예수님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자, 예수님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버지 이 잔을 그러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잔이 뭐야? 십자가의 고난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 마지막으로 주님이 드렸던 기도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그게 뭐 아버지가 하라면 예와 아멘으로 뭐 하겠습니다. 십자가 지겠습니다. 고난 받겠습니다. 그 얘기인 거잖아요. 그러면서 주님은 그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 받으시고 죽임 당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죽임 당하시면서 맨 마지막에 하셨던 말씀이, 고난 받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는 그 영혼을 누구에게 의탁한다고? 아버지의 손에 의탁한다고. 아버지 하나님께 의탁한다고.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베드로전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너의 영혼을 누구의 손에? 아버지 손에 부탁하는 자 되어져라. 그렇게 되어지려면 뭘 해라? 고난을 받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고난 받는 것이 어떻게 아버지 손에 부탁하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원치 않는 고난과 어려움들을 당할 때가 있고요. 또 어떤 때는 내가 잘못한 것으로 인하여서 음, 고난을 받을 때가 있는 겁니다. 뭐 이 모양이든 저 모양이든 이 땅 살아가면서 고난 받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나요. 어려움 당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나요. 뭐 모욕과 치욕과 어떤 경우에는 모함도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런 고난이 닥쳐왔을 때 가만히 보세요. 어, 고난이라고 하는 건 여러 가지 방면으로 올 수 있습니다. 뭐 육신의 질병으로 올 수도 있고요. 뭐 물질적인 어려움도 올 수가 있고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 관계가 깨어지면서 막 고통스럽고 괴로운 거야. 뭐 다 싫은 거야. 막, 어, 막 이런 경우들도 많이 어, 생겨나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너무 리얼했나요? <laughs> 자, 그럼 어쨌든 막 이렇게 고난이 닥쳐와. 그러면 이제 두 가지로 드러나는 거예요. 육신으로 서 있는 심령과 우리 주님으로 영으로 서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른 모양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육신으로 있는 심령을 가만히 보세요. 만약 어려움이 닥쳐왔어요. 그러면 예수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헌금도 많이 하고 막 그런 심령 가운데 어느 날 갑자기 어 이제 당신은 삼 개월밖에 못 삽니다. 암이야. 그러면 이제 육신으로 서 있는 심령은 주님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어지는 거예요? 벌써? 아직도 내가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어, 남들은 막 구십 세까지 사는데 나 아직 팔십 세도 안 됐는데? 하나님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 갖다 바친 돈이 얼만데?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한 게 얼만데? 하나님 왜 이러시는 거지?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야? 뭐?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나한테 이럴 수가 없지. 이 육신으로 서 있는 심령들이에요. 죽음으로 사망으로 결국은 하나님은 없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부인하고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 가는 심령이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 주의 영의 인도하심을 받는 심령들, 진리의 생명의 말씀을 정말 똑바로 듣고 보고 손으로 만진 바 되어진 그 심령들은 고난이 닥칩니다. 어려움이 닥칩니다. 제일 먼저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다. 주에게로 와서 주로 말미암아 살다가 주에게로 돌아가는 인생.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내 인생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 그럼 내 안에 이런 일 저런 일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 모든 것들이 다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죽으라고 이 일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옥불 보내려고 이 고난이 어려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어떻게 하려고 이 가운데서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열매 맺게 하려고, 나를 영원한 생명의 하나님 나라 데려가시려고 내게 이런 고난이 어려움이, 벌써 이 심령은 하나님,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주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고난, 어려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고 예와 아멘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진리의 생명의 말씀을 들은 그 심령은 벌써 어려움이 딱 닥쳐오면 내 안에 나도 모르게 올라오고 있는 뭘 보는 거예요? 근심과 걱정을 보는 거예요. 여기 썩고 상하는 사망을 보는 거예요. 여기 썩고 상하는 사망을 보니 내가 예수님 믿는다 하면서도 부딪혀오는 일 속에서 내게 고난이고 어려움 가운데서 여기 사망되어지는 걸 보니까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의 열매들이 분이 화가 올라오는 걸 보니까 여태까지 내가 하나님을 섬겼는데 하면서 이게 불평이 올라오는 걸 보니까 주님, 나는 죽어 마땅한 죄인의 괴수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내 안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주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난 가운데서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을 보니까 죄가 장성하여 사망이라 했는데 내 죄가 많고 많아서 사망 썩고 상하는 게 되어지니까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아니, 나는 죽어 마땅한 죄인의 괴수입니다. 다 받아 마땅합니다. 고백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닥쳐오는 고난을 어떻게? 받는 자 되어지는 거예요. 그 고난으로 인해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있는 자가 아니라 그 고난을 우리 주님으로 받는 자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하고 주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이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정금같게. 주가 나를 연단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연단을 통하여서 주님이 나를 정금 같게 만드시려고 정말 그 아름다운 믿음으로 천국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보니까 내게 닥치는 고난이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으로 다 받고 있는, 주님으로 이렇게 고난을 받을 줄 아는 그 심령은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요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아는 그 심령은 이 땅에서의 삶이 다가 아니로 영원한 생명의 삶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아는 그 심령은 내 영혼을 누구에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손에 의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 받을 줄 아는 그 심령은 벌써 모든 것을 누가 섭리하신다라고 하는 걸, 하나님이 섭리하신다라고 하는 걸 알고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을 맡기는 거죠. 왜? 그 영혼이 이제 어디 가야 되니까? 천국 가야 돼. 그 천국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니까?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주님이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하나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 손에 의탁하는 자, 그래서 이 땅 가운데서 고난 받을 줄 아는 자 되어지기를, 그래서 주님 말씀 그대로 주님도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듯이, 그리고 오늘 우리를 향하여서 너를 부인하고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라. 오늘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와 함께 고난받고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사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아버지 손에 의탁되어지는 귀한 여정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